오유진 양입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유진 양의 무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너무 예쁘죠? 자, 색소폰 연주에 이어서 노래까지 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무대 이어갈 테니까요. 박수 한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러면 정식으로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트롯 미 아름답고 예쁘고 귀여움을 맡고 있는 트롯 프린세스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를 찾아와 주셨는데요. 먼저 청송 사과축제에 저 오유진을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제16회 청송 사과축제를 했을 때 제가 한번 이 축제를 왔었었거든요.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신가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18회죠. 청송 사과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청송군이죠. 윤경희 군수님 어디 계실까요 혹시? 아이고, 안녕하세요. 성함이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근데 남성 이제 군수님이신데 오늘 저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와 주셨는데요. 먼저 김희재 삼촌의 팬분들 희랑별 여러분! <laughs> 네, 그리고 저랑 동갑 친구도 다현이, 얼씨구 다현 팬님들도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대망의 오늘 아침부터 저를 응원하러 와주신 모든 보디가드분들, 제 팬분들 반갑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따라 날씨가 더더욱 너무너무 좋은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분들도 좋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 좋은 날에 저 오유진을 보셔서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신 나날들만 꼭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분위기 바로 이어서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다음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나훈아 선생님의 고장난 벽시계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제가 두 번째 곡으로 고장난 벽시계라는 곡 들려드릴 테니까 아시는 분들 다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손머리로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박수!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함성. 좋습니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불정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한 번 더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저 세월은 고장 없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두 번째 곡으로는 고장난 벽시계라는 거 띄워드렸는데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아이고, 네, 감사드립니다. 제가 청송에 왔다고 해서 청송에 대해서 조금 기본 지식이 조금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자면요. 청송은 사과축제인 만큼 사과가 너무너무 유명해요. 다들 아시죠?
제가 평소에 사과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제가 평소에는 과일을 깎아 먹을 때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먹거든요. 근데 껍질을 같이 먹어야 영양분이 더 좋다고 하는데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제가 아직 중학교 3학년인데 사과를 껍질채로 먹으니까 조금 쓰고 맛이 조금 없달까 그랬는데 오늘도 이렇게 사과 축제에 왔으니까 껍질을 많이 먹으면 너무너무 좋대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을 살다 보면은 뭐 건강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그쵸? 중학교 3학년이 이런 건강을 챙길 때가 됐어요, 저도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껍질을 많이 많이 드시고 사과도 많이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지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 바로 이어서 바로 다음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여기서 미스트롯 3 보신 분들만 박수 함성! 이야, 역시 청송이 조금 인기 스타가 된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드는데요. 제가 미스트롯 3 경연 당시에 받았던 노래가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요. 모든 분들이 저를 보면 이 단어를 한 가지 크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뭡니까 여러분? 예쁘고 귀엽고 노래도 잘하죠? 이 세 가지 중에 정답이 조금 있어요. 제가 어리지만 조금 예쁜 편에 속해요, 제가. 그래가지고 예쁘잖아라는 노래를 들고 왔는데 저 예쁘게 봐주실 거죠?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세 번째 곡으로 예쁘잖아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남자 벤치프레스 마이너스 70.
뮤직 스타트. 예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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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잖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입술에 앵두가 열렸나 눈빛은 다이아몬드. 어디서 나같이 이쁜 여자 도대체 무슨 복에 만날까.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 백마탄 왕자도 여자 오늘 밤 주인공은 나. 근데 왜 시선이 내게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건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닌 사람한테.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안녕. 거울에 비치는 얼굴은 누가 봐도 반할 것 같아. 하이힐 드레스 차려입은 여신이 땅에 내려왔잖아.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 백만탄 남자도 반한 여자 오늘 밤 주인공은 나. 근데 왜 시선이 내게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거야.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닌 사람한테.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예쁘잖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오늘 청송에 온다고 해서 앞머리 드라이를 한 1시간 정도 했는데 조금 바람이 조금 살랑살랑 부는데 그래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지요? 아이고, 우리 아버님 제가 너무 예뻐요. 그 말이 조금 주변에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아시겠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예쁘잖아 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가 제 노래이기 때문에 오늘 정말 양옆부터 뒤까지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께서 집에 돌아가실 때 예쁘잖아 라는 노래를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저도 약간 음원의 수익이 생기면서 얼굴이 좀 더 예뻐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겠지요?
감사합니다. 청송 국민 여러분들만 믿고 예쁘잖아 이렇게 여기까지 홍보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에 따라서 달라지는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어떻게 여러분 아쉬우십니까? 근데 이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정말 신나는 노래 한 곡을 들고 왔습니다. 혹시 정수라 선배님의 환희라는 곡 다들 알고 계신가요? 여기는 아시고 여기 끝은 잘 안 보시나 보다. 환희 아십니까 여러분? 네, 제가 환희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요. 그 노래 중에 떼창 부분이 있어서 오늘 청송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굉장히 쉽습니다. 노래를 여러분들께 조금 시킬 건데요. 이젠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젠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이렇게 딱 두 줄만 해주시면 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제가 다른 지역에 갔다가 이제 바로 환희라는 노래를 들어갔는데 들어가기 전에 연습을 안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음정 박자가 많이 흐트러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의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볼 건데 가능하시겠죠? 가사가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젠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입니다. 갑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이젠 나의 이젠 나의 슬픔. 어머, 여기 앞에 계신 우리 언니는 미스트롯 4에 한번 도전을 해봐도 좋을 만큼 가창력이 좋으신 것 같은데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조금 더 크게 한 번 더 연습하고 바로 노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하나, 아, 둘, 아, one, two, three. 이젠 나의 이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에 따라서 마지막 곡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곡 환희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가는 리액션을 할 테니까 뭐 붙잡아 주시면 저야 좋죠. <laughs> 그러면 환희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럼 가봅시다. 박수! 신나시는 분들 엉덩이 떼시고 같이 노셔도 좋아요. 어느 날 그댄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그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가자! 1, 2, 3. 이젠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젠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댄스 타임! 다 같이 소리 질러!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이제 여러분들께서 함께 보실게요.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좋습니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어떻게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즐거우신 만큼 상추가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청송과 너무 가깝기 때문에 조금 일찍 퇴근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앵콜! 앵콜! 더 크게 앵콜! 앵콜! 아이고, 이렇게 저를 잡아주시는데 안 가면 안 되겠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 믿고 한 곡도 제가 더 준비를 했습니다. 트로트 메들리를 준비했는데요. 무려 세 곡을 엮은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함께 즐겁게 죄송합니다. <laughs> 함께 즐겁게 놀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로트 메들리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트롯 프린세스 오유진이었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 군수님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 자, 다같이 박수! 박수! 첫 번째 곡 처녀뱃사공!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우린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네긴 꿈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야 너를 쳐라 사대를 쳐라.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 곡 날 버린 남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사랑이 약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좋다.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떡해. 다같이 해버린 남자 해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여러분 어떻게 마지막 곡 진또배기 진짜 시원하게 노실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제가 진또배기를 하고 여러분들께 마이크를 넘긴다면 같이 진또배기 아시겠죠? 갑시다! 셋, 넷! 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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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디야. 얼쑤 어촌 마을 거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 다같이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새마을 쑥대에 앉아 물불이 바람이 막아주. 한 번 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야디야 성공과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 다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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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아유, 여기 어머님들 정말 잘 노시네. 박수! 감사합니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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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띠리리리. 풍악을 울려라 마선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그녀이다. 마지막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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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야디야 얼쑤. 감사합니다.
박수 크게 부탁드릴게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저도 모르게 아빠 미소가 자꾸 나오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8개 읍면의 대표께서.